다들 코로나 때문에 너무 고생들이 많은데 저 또한 이 시국에 미국까지 갔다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저도 코로나 검사를 한 적이 있고 2주간 의무 자가격리를 했었어요. 전 집에서 자가격리를 할 수도 있었지만 저희 집에는 어린 조카들이 있어서 혹시라도 제가 코로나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게 되면 온 가족이 저 때문에 다들 코로나 검사를 해야 될 뿐만이 아니라 또 2주간 자가격리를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서 차라리 그냥 외부에서 저 혼자 격리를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호텔에서 시설 격리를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되었죠. 관할 보건소를 통해서 격리시설로 지정된 그런 호텔을 찾아서 예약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고요. 호텔 예약을 할 때 저는 미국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전화 통화를 하면서 예약을 진행할 수가 없었기에 한국에 있는 가족에게 부탁을 해서 가족이 대신 예약을 해 주었고, 또 이때 주의사항이나 중도퇴실 이런 것들이 불가능하고 혹시라도 중도퇴실을 하게 된다면 환불은 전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다 듣고 사인을 하고 예약을 완료하게 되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저는 방역택시를 타고 관할 보건소로 가서 코로나 검사를 일단 받았고요. 그리고 검사가 끝나고 바로 예약한 시설 호텔로 들어갔어요. 체크인을 할 때 방에 창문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니 매니저 분이 말씀하시기를 창문이 있기는 한데 좀 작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작아도 창문이 있으니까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고 저는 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호텔방의 창문이 너무 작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일반 투숙객이었다면 2주간 지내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고 그냥 돌아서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을 텐데, 저는 해외 입국자였기 때문에 의무 격리를 해야 되는 사람이라서 여기서 제가 머무르고 싶지 않아도 다른 방법이 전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긴 시간 동안 제가 어딘가 갇혀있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을 한 번도 겪어보지 않아서 사실 창문이 작기는 했지만 그게 큰 문제가 될 거라고는 저는 생각은 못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저는 일단 짐을 풀었고요. 창문을 한번 열어봤어요. 그런데 심각한 건 이 창문에 방충망이 열릴 수 있는 방충망이 아니라 완전히 고정되어 붙어 있는 그런 방충망이어서 제가 답답할 때 얼굴을 밖으로 좀 내밀고 싶다 해도 절대로 이게 열리지 않는 그런 구조였어요.
그래도 다행히 욕실에 비록 사이즈는 작지만 창문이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 방에 있는 창문, 그리고 욕실에 있는 창문, 이 두 곳을 그나마 좀 열어두면 환기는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욕실에 있는 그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좀 시키려고 창문을 열려고 시도를 해봤는데 이 창문은 그냥 무늬만 있는 창문이었어요. 갑자기 저는 심리적으로 너무 힘들어지기 시작했어요. 2주간 지내기에는 이 공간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문 밖으로도 나갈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 창문조차 제대로 열리지 않고 또 가짜 창문이 달려있는 걸 확인을 하고 저는 갑자기 심리적으로 너무 힘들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최대한 스스로를 다독이면서 그래, 2주간이라는 시간은 금방이야, 금방 지나갈 거야 라고 혼잣말을 하면서 힘든 마음을 추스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하지만 이 호텔에서의 저의 안 좋은 기억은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제가 식사를 받았는데 식사의 퀄리티가 너무 안 좋더라고요. 제가 입국 전에 블로그나 유튜브로 호텔에서 시설 격리를 할 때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한번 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식사가 너무 맛있고 2주간 만족스럽게 잘 지내고 간다라고 하는 그런 글들과 영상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제 호텔 시설 격리도 그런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받은 식사는 기대했던 것과는 너무나 차이가 컸었어요. 이곳은 제공되는 식사 이외에 혹시 특별한 음식이 먹고 싶으면 룸 서비스를 시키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대신에 외부 음식을 주문해서 먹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전 한국에 돌아와서 진짜 밥이랑 국찌개 이런 한국 음식이 정말 정말 먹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본 다른 블로그나 유튜브의 그런 영상들을 봐도 한국 음식들을 제공받아서 밥을 사람들이 먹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머물렀던 이 호텔은 한국 음식이 나오기는 하지만 가끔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룸서비스로 혹시 뭔가 제가 먹고 싶은 게 있을까라고 봤더니 룸서비스조차도 온통 피자, 그리고 스파게티 이런 외국 음식들 뿐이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2, 3만 원대로 굉장히 비쌌었어요. 어쨌든 제가 먹고 싶은 음식이 있었으면 돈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은 들었는데 그 당시에는 전 스파게티, 피자 이런 거는 별로 먹고 싶진 않았었거든요. 창문이 열리지 않는 걸로도 저는 많이 힘들고 답답한 상황이었는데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식사의 그런 퀄리티가 일단은 너무 좋지 않은 상황이어서 저는 더더욱 마음이 힘들어졌고, 이렇게 답답한 공간에서 내가 원하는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하면서 2주 동안 어떻게 버틸까라고 생각을 하니 저는 심하게 우울해졌고요. 정말 눈물이 날 정도로 공포감이 밀려들었어요. 말로는 괜찮아 괜찮아 2주는 금방 지나갈 거야 라고 스스로 말은 하고 있었지만 갑자기 숨쉬기가 너무 힘들어지고 깊은 숨을 쉬려고 해도 더 답답해지고 또 숨이 막히는 그런 느낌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정말 답답해서 이 방을 나가고 싶어도 내가 이 방을 나가게 되는 순간 저는 범법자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호텔방에서 나갈 수도 없고 어찌해야 될지 몰라서 참다 참다 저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관할구청 담당자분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눈물이 멈추지 않고 숨을 제대로 쉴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죽을 것 같은 그런 공포감이 밀려들어서 구청 담당자 분에게 제 상황을 말씀을 드리니까 건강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는 중도 퇴실을 한번 고려는 해볼 수 있다라고 저를 다독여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검사 결과가 음성으로 나오게 되면 집으로 가서 나머지 기간 동안 격리를 마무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안심을 하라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하지만 문제는 격리시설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안내를 받기를 14일 동안 140만 원이라는 돈을 냈었는데 이걸 중간에 중도 퇴실을 하게 되면 돈을 전혀 환불을 받을 수 없는 게 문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 당시에는 이게 제가 너무 힘들어서 그 돈을 버리고서라도 이 답답하고 감옥 같은 공간에서 정말 벗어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돈 포기하더라도 저는 이 시설에서는 중도 퇴실을 하고 집으로 가서 나머지 격리 기간을 채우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처음에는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좀 호사롭지만 호텔 시설 격리를 하겠다라고 시작은 했는데 제대로 열리지도 않는 이렇게 작은 창문과 무늬만 존재하는 그런 욕실 창문이 있는 이 호텔 방에서는 제가 도저히 견디지 못하고 심지어는 숨이 막힐 정도의 공포감을 느꼈는데, 제가 겪은 이 증상을 검색을 해보니까 폐쇄공포증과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런 경험을 이전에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이게 일시적인 건지 아니면 제가 앞으로 이런 공간에 들어가면 항상 이런 느낌을 받게 되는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해외에서 입국하실 분들이 호텔 시설 격리를 혹시 찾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꼭 2주간 아주 쾌적하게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호텔을 꼭 선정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 또한 입국 전에 블로그나 유튜브를 찾아봤을 때 다들 너무너무 긍정적인 그런 글들과 영상들이 있어서 제가 하게 되는 그 호텔 시설 격리도 굉장히 만족스러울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하지만 2주 동안 머무르기에는 너무너무 기준치 이하의 그런 시설이었고요. 여러분들은 호텔을 선택을 하실 때 장기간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충분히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고 밝은 햇빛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인지 꼭 확인하시고 그런 곳을 시설 격리할 곳으로 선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미리 그 호텔의 이름을 알았더라면 한번 후기를 찾아보지 그랬냐라고 생각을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후기를 읽어볼 생각을 사실 하지는 못했고요. 대신에 후에 이런 일이 있고 나서 후기를 읽어보니까 이 호텔도 후기는 굉장히 좋게 나왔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 후기를 적은 사람들은 관광객들이었어요. 언제든지 문 열고 밖에 나가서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여행객들이 남긴 후기이기 때문에 너무나 좋다라고 하는 그런 후기들이 대부분이었고요. 저처럼 시설 격리를 겪어본 사람들이 후기를 남긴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긴 시간 동안 갇혀서 지내도 충분히 쾌적하게 지낼 수 있는 곳이다라고 하는 거를 판단하기에는 여행객들이 남기는 후기로는 그걸 구분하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어차피 선택할 호텔 시설 격리라면 이미 많은 사람들이 격리를 했던 곳으로 좋은 후기들이 남겨져 있는 곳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그런 정보들이 인터넷에 없으면 담당 공무원 분에게 거기는 창문이 충분히 큰지 식사 제공은 괜찮은지 아주 꼼꼼하게 잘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전 격리시설에 입실하고 3일차가 되는 날 금전적인 손해를 보고서라도 이 호텔에서는 도저히 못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관할 구청, 관할 보건소의 공무원분들의 친절한 도움을 받아서 중도 퇴실을 했고요. 그리고 가족이 데리러 와서 집으로 이동을 할 수 있었어요. 집에 오니까 아무리 자가격리로 방 안에만 있어야 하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와, 여기가 천국이다 싶더라고요. 제 방에 창문이 이렇게도 커 보이긴 처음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자가격리 슬기롭게 잘 이겨내시고요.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세요.